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한 공동의 기도들을 드린 후에 설교를 위해 기도하고 말씀 나누도록 하지요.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한 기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완전하신 하나님께 교회 공동체 지체들과 더불어 고백합니다. 내 입술이 얼마나 많은 부정적인 언어들을 쏟아냈는가를 깨닫게 하시고 또한 내게 얼마나 많은 감사의 조건들이 있는가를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입술을 통하여 선포되게 하옵소서. 이 거룩한 노력과 시도 위에 성삼위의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축복하옵소서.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찬양대가 주님께 드려집니다. 이 교회가 예배를 마음에 품고 또 찬양대를 마음에 품으며 하나님께 만들어진 이 귀한 예배의 형식을 주님 받아주시옵시고, 형식만이 아닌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우리의 마음들이 드러나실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나 예수 믿는 것 아닌데 예수 믿게 하시고, 아무나 찬양대 되는 것 아닌데 찬양대 되어서 찬양하게 하셨사오니 하나님, 입술의 권세가 아니라 찬양의 권세가 이 교회 가운데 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며 악하고 더럽고 어두운 것들이, 병든 것들이 주의 이름으로 물러가는 녹사, 놀라운 역사 있게 하옵소서. 주의 말씀으로 나아갑니다. 주님, 주께서 말씀하시고 저희들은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여리고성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지는데 칠 일을 움직이면서 육 일은 가만히 있고 마지막 날에 오늘 이 일이 일어나면서 성이 무너지는 모습을 갖게 됩니다. 여리고는요, 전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성읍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거기는 지반도 튼튼하고 무엇보다도 큰 용천수가 있어요.
지금도 여러분 우리보다 훨씬 큰 한 삼 미터 되는 용천수가 솟아나고 있어요. 그래서 여리고가 그런 도시로서의 오래된 도시의 역할을 가질 수 있었지. 그게 튼튼한 거예요. 근데 이 튼튼한 데가 뭐가 튼튼한 거냐요? 방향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이 여리고는 무너뜨려야 될 곳이기 때문에 튼튼하니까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원수가 강하면 우리는 불편한 거예요. 우리가 강하면 우리는 좋은데 원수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약해야 되잖아요. 여섯 번을 주의 말씀을 따라 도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누가 보기에? 우리가 보기에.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해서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게 하시는 거죠. 거기에 핵심이 바로 나팔을 부는 것입니다. 아무나 예수 믿는 것 아니에요. 그죠? 교회 누구나 나올 수 있다고 열려져 있지만 아무나 교회 나올 수 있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아무나 예배 드릴 수 있냐? 요즘엔 저한테 그 도전이 있어요. 아무나 예배 드릴 수 없더라고요. 작년 유월에 무릎 수술을 하고 나서 건방지게, 진짜 건방졌던 겁니다. 의사 선생님 얘기를 듣고 육 일, 늦어도 육 일, 일반적으로는 삼 일 만에 무릎 수술을 하고 나서 바로 걸을 수 있다는 얘기를 듣고 수술을 시작을 했어요. 근데 열흘, 그죠? 관절경으로 무릎에 들어가고 나니까 제가 생각해도 어? 이게 엄청난 거더라고요. 생각보다 이렇게 갈고리로 찾아내니까 깨진 게 짧게 깨졌는 줄 알았더니 크게 깨져서 이게 엠알아이 상으로는 붙어있는 것처럼 보였는데 다 잘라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고 나니까 의사 선생님이 열흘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더 있어도 좋다. 자기가 생각할 땐 보름 이상이다. 근데 뭐 그럴 수는 없는데 저한테 도전이 된 건 바로 그거였습니다. 저는 예배에 말씀을 전해야 되고 사회를 봐야 되고 담임 목사니까 교회를 돌봐야 된다는 생각이 굉장히 컸는데 얼마나 건방진 생각이었는지 여러분 예배도 못 드릴 사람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예배 가질 곳을 찾으니까 거기가 상도동이잖아요. 언덕에 교회들이 몇 개가 있어요. 거기를 갈 수 있을지 없을지 막 망설이는데 가기가 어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오르막이니까. 아버지, 예배를 섬기네 어쩌네 떠들었는데 아무것도 안 되겠습니다.
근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상도교회에서 그 병원에 부목사님하고 권사님들 대여섯 분이 와서 환자들을 위해서 예배를 드려주는 거예요. 얼마나 기쁜지 거기를 쫄래쫄래 엘리베이터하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갔습니다. 저를 보더니 권사님이 얼마나 반가워하는지, 여러분 아시지만 제가 불량하잖아요, 복장이. 그랬더니 절대로 목사를 안 보는 거죠. 손을 딱 잡더니 권사님 그러십니다. 아유, 우리 형제님 잘 오셨습니다. 예수 믿고 복 받으세요. 뭐라고 그러겠어? 예. 아멘도 못하겠어, 거기선. 왜냐하면 표신할까봐. 예. 그러고 났더니 그냥 부목사님이, 그 여러분 또 부목사님들 중에서 목사 된 지 얼마 안 된 분들도 이 냄새가 있어요. 설교할 때도 그렇고 열정은 굉장히 많고 뭔가 어색한데 눈은 못 맞추면서 막 뭔가 하고 싶은 막 설교를 하는 거예요. 기억이 안 나, 무슨 말씀이지. 근데 그게 그렇게 이뻐 보이는 거예요. 제가 계속 고개를 끄덕였더니 또 저를 보면서 계속 설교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야, 주님이 저, 저를 집중하시는구나 그러고 예배를 드렸더니 나오는데 그 권사님 다시 손을 꼭 잡고 뭐라고 그랬겠어? 아니지, 거긴 환자니까 어디로 갈지 모르니까 손을 꼭 잡고 형제님 꼭 예수 믿고 복 받으셔야 된다고. 그래서 고맙습니다 그러고 왔는데요. 아무나 예배 드리는 거 아닙니다. 그걸 자꾸 우리가 잊어버려요. 오래 오래오래 섬기니까. 요즘에 우리 못 나오시는 어르신들 찾아뵈면 소원이, 소원이 뭔 줄 알아? 소원이? 소원이 뭐겠어요, 여러분? 맞춰봐요. 한 번만이라도. 우리 김영순 집사님 지금 남편분 하늘나라 가셨는데 병상세례 드렸어요. 그분이 소원이 뭔지 아세요? 병이 나서 마당을 꼭 우리 교회 마당 한번 쓸고 싶다고. 자기는 능력이 많은 사람이 아니니까 마당 한번 쓸고 싶다고 그랬어요. 근데 그 기회가 왔을까요? 안 왔을까요? 뭐 안 오셨어요. 그렇게 오고 싶어 했는데 못 오셨어요. 여러분이 오고 싶다고 오는 거 아니요, 가고 싶다고 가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 그것도 중요한데 찬양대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그 찬양대가 텃세가 좀 있어요. 이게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이건 훈련되어지고 드려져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는 오늘 찬양이 무엇인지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나팔이 되어 주셨으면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백성은 외치고, 그렇죠? 그랬더니 제사장들이 뭐를 했어요? 나팔을 불매. 백성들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 물론 이 나팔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빵빠레를 하는 그런 게 아니라 쇼파르라고 그래서 진경 나팔 소리 같은 겁니다. 삑 하고 이렇게 그렇게 부는 그런 뭐 악기는 아니에요. 근데 저한테는 여러분의 소리가 그런 소리였으면 하는 마음이 크지요. 말과 혀로만 우리가 사랑하는 것이 아닌 것처럼, 저는 이게 신학적으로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찬양은 어둠의 권세를 흔드는 힘이 있어요. 전 이걸 믿습니다. 찬양하는 사람은 절대 시험 들지 않아요. 예배 드리는 사람은요, 절대로 시험 들지 않아요. 누가 시험 들은 사람이냐면 예배를 못 드리게 되는 사람, 예배를 떠나는 사람이 시험 든 사람이에요. 그런데 요즘에 저한테 우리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라는 이 기도 제목을 품은 후에 욕심이 생겼습니다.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해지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어둠이 물러가고 병자가 일어서는 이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하는 마음이 제 안에 있습니다. 이건 기도 소리가 커져야 되는 것도 있어요. 그죠? 그런데 또 하나는요, 찬양입니다. 근데 누가부터? 저는 오늘 찬양대 헌신 예배이기 때문에 먼저 우리 가브리엘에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소리가 하나님의 나팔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뭐가 무너져요? 성이 무너집니다. 견고한 성이라는 단어가, 오늘 여러분, 오늘 본문, 오늘 주일 낮 예배 때 본문하고 완전히 반대예요. 요거만 잘라서 읽으면, 그죠? 아침에는 뭐 하라고 그러더니 성 쌓으라고 그러더니, 그지? 무너진데 막아서라고 그러더니 지금은 뭐라고요? 성을 무너뜨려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 이게 말이 됩니까? 찬양으로 여러분들이 그런, 요거를 뭐라고 그래? 견고한 진이라고 그래요. 우리 교회는 다른 교회에 없는 이게 있어요. 그런 욕심도 있어요, 여러분. 찬양대하고 함께 열방에 나가서 찬양하는 거. 우리 교회 육십 주년 기념했던 그 교회에 가서 찬양대하고 함께 찬양했으면 하는 이런 욕심 저한테 있습니다. 얼마나 멋있어요, 여러분. 다 같이 가서, 그죠? 다른 게 아니라 그 땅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들로 다 드려지는 게, 부담 느끼지 마세요. 계획 안 잡았어. 마음만 갖고 있는 거예요. 그 놀라운 권세들이 우리 안에 있어서 하나님의 놀라움들을 경험될 수 있도록 그렇게 여러분들이 힘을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단은요, 절대로 여러분 전체를 흔들지 않아요. 한 사람을 흔드는 거지.
저를 흔들면 아주 효과가 제일 좋습니다. 두 번째는 누구를 흔들어요? 저하고 있는 측근들을 흔드는 거죠. 우리 부교역자들, 교역자들을 흔드는 거예요. 지금 어떤 교회는요, 장로님 세우는데 목사님이 누구 찍으라고 그랬대. 근데 그거를요, 부목사님이 장로님들한테 떨어진, 장로 되려고 떨어진 사람들한테 그 얘기를 다 모아놓고 해버린 거야. 근데 목사님이 또 어떻게 쪽지를 적어줬대네. 그래서 여러분, 그 목사님이 지금 어떻게 됐겠어요? 평안하여 든든히 서간다고 좋아서 장로 세우기로 했는데 장로님 세워놓고 지금 어떻게 됐겠어요? 난리가 났어요. 사단이 장난친 거지. 그죠? 기가 막힌 거죠. 그것처럼 여러분들을, 오늘은 여러분 누구를 그렇게 할 거냐면 바로 여러분이에요. 그냥 노래만 하시는 분은 그런 느낌 못 받으실 겁니다. 찬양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 간절함과 부딪힘들을 경험, 경험하시게 될 거예요. 여러분이 제사장의 나팔 소리를 외쳐주십시오. 여러분이 드리는 찬양을 통해서 여러분 이 교회에 와서 등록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이 교회 공동체와 함께 하겠다는 고백이 일어나게 해 주십시오. 여기에서만 여러분이 찬양하고 그 시간 드리기 급급한 것이 아니라 흘러넘쳐서 내 가정에서 설거지하며 찬양하고 내 가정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권세가 여러분께 있어서 여리고성과 같은 성이 무너질 수 있기를 여러분께 감히 권면하고 부탁드립니다. 견고한 진을 파하는 하나님의 강력이 저는 찬양이라고 믿어요. 여러분들이 그런 은혜를, 그런 기쁨을 허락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손들어 그렇게 할 사람. 노지수 새색씨는 고개를 갸우뚱하면서 손을 흔들었어요. 예, 손 내리십시오. 성도 여러분, 이 귀한 은혜들은 그냥 되는 게 아니더라는 거죠. 누군가가 뒤에서 받쳐줘야 돼요. 그죠? 우리 지휘자님을 받쳐주시고, 또 우리 소프라노, 엘토, 테너, 베이스, 그리고 우리 솔리스트들. 우리 교회 솔리스트들은 굉장히 젊어요. 그죠? 그런데 이 사람들을 여러분이 격려해 주시고 챙겨주셔서 정말로 귀하게, 여러분이 신미숙 집사님 같은 경우는 이 교회에 못 모르고 솔리스트로 왔다가 말뚝 박은 사람이에요. 그죠? 지금도 여러분 또 함께 하겠다고 수요예배 봉사하며 왔다 갔다 하는 아이가 그, 그 집 아들이요. 그러니까 구박하지 말고 수요 예배도 와요. 그 녀석.
엄마 따라와서 다 앞자리에 앉아갖고 졸지도 않아. 얼마나 감사한지. 이런 은혜들이 우리 안에 있어서 정말로 찬양을 우리가 기뻐했고 이 교회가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그 권세가 위로와 충만함이 될 수 있기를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그래서 지, 지휘자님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돼. 이게 유급 지휘자 같은 그런 분위기가 되면 그냥 모신 분이면 이 소리를 하기가 참 어려워. 근데 이 집 사람 아니요. 이 집에서 난 사람 아니요. 그죠? 얼마나 귀합니까? 우리 양영국 집사님 안 보여서 걱정했더니 오후 예배까지 다 있어요. 이게 사랑하니까. 성도 여러분, 꼭 기도해 주셔야 돼. 기도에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믿으셔야 합니다. 찬양의 권세가 어떤 것인지. 여러분이 찬양 못하게 하는 거예요. 염려가 있어도 찬양하는 거예요. 걱정이 있어도 찬양하는 거예요. 누군가가 그 찬양을 할 때 무너지는 거죠. 오늘 여리고는 여러분 여섯 번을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이런 일들이 많아요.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이 났었을 때 일곱 번 씻으라고 그럴 때 여섯 번까지는 표시가 안 난다는 거예요. 표시가 안 났어요, 정말로? 아니요. 우리가 모르는 거지. 하나님의 정성이 쌓이니까. 그렇죠? 이 귀한 은혜, 요즘 저는 개인적으로 설교보다도 우리 찬양이 얼마나 귀한지 참 감사해요. 여러분의 이 귀한 은혜가 여러분을 통해서 한 명 한 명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기를 축복하고 권면합니다. 여러분의 찬양이 성을 무실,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견고한 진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이것 꼭 잊지 말고 우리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 지휘자님 있어서 참 좋습니다. 우리 소프라노 있어서 참 좋습니다. 엘토가 있고 또 하나님 테너가 있고 베이스가 있어서 얼마나 좋은지, 또 젊은 우리 솔리스트들이 있어서 그것 또한 귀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허락하시고 주님께서 원하신다면 우리 가브리엘 가득 찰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먼저 주님, 있는 자들이 주님의 영광을 가득 채워서 이 교회에 있는 성들을 무너뜨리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올리는 놀라운 역사를 갖게 하옵소서. 찬양하며 힘든 일도 있을 것입니다. 찬양하며 어려운 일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 찬양 가운데 역사하시고 찬양받게 너희를 지으셨다 하셨던 그 뜻들을 이루어가고 예수님의 오심을 전했던 가브리엘의 나팔 소리가 하나님 우리 가브리엘 찬양대에 또 미카엘의 찬양 가운데 라파엘의 찬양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찬양하기를 소망하오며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